안녕하세요. 10월 7일 월요일 매일 성경 말씀산책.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19장 20절에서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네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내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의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랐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깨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히스기야의 기도에 주님이 다시 응답하십니다. 주님은 오만한 산헤립 왕을 심판하시고 유다를 구원하여 일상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는 임금님께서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의 일 때문에 주님께 올린 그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아시리아 왕을 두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처녀딸 시온이 오히려 너 산헤립을 경멸하고 비웃을 것이다. 딸 예루살렘이 오히려 물러나는 네 뒷모습을 보면서 머리를 흔들 것이다. 내가 감히 누구를 모욕하고 멸시하였느냐? 내가 누구에게 큰 소리를 쳤느냐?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감히 네 눈을 부릅떴느냐? 내가 전령들을 보내어 나 주를 조롱하며 말하기를 내가 수많은 병거를 몰아 높은 산 이 꼭대기에서 저 꼭대기까지 레바논의 막다른 곳같이 깊숙이 들어가서 키 큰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어버리고 울창한 숲속 깊숙이 들어가서 그 끝까지 들어갔고 그리고는 땅을 파서 다른 나라의 물을 마시며 발바닥으로 밟기만 하고서도 이집트의 모든 강물을 말렸다고 하였다. 그러나 산헤립아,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그런 일이 이미 내가 오래전에 결정한 것들이고 이미 내가 아득한 옛날부터 계획한 것들이다. 이제 내가 그것들을 이루었을 뿐이다. 그래서 내가 견고한 요새들을 돌무더기로 만들고 여러 민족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고 공포에 질리게 하고 부끄럽게 하였다. 민족들은 초목과 같고 자라기도 전에 말라버리는 풀포기나 지붕 위의 잡초와 같았다. 나는 다 알고 있다. 내가 앉고 서는 것, 내가 나가고 들어오는 것, 내가 네게 분노를 품고 있다는 것도 나는 모두 다 알고 있다.
내가 네게 품고 있는 분노와 오만을 이미 오래전에 내가 직접 들었기에 내가 네 코에 새 갈고리를 깨고 네 입에 재갈을 물려 네가 왔던 그 길로 너를 되돌아가게 하겠다. 히스기야야, 너에게 증거를 보이겠다. 백성이 금년에 들어서 저절로 자라난 곡식을 먹고 내년에도 들어서 저절로 자라난 곡식을 먹을 것이다. 그러나 내후년에는 백성이 씨를 뿌리고 곡식을 거둘 것이며 포도밭을 가꾸어서 그 열매를 먹게 될 것이다. 유대 사람들 가운데서 환난을 피하여 살아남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오고 환난을 피한 사람들이 시온산에서부터 나올 것이다. 나 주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룰 것이다. 그러므로 아시리아의 왕을 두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이 도성에 들어오지 못하며 이리로 활 한번 쏴보지도 못할 것이다. 방패를 앞세워 접근하지도 못하며 성을 공격할 흙 언덕을 쌓지도 못할 것이다. 그는 왔던 길로 되돌아간다. 이 도성 안으로는 결코 들어오지 못한다. 이것은 나 주의 말이다. 나는 내 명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도성을 보호하여 구원하고 내 종 다윗을 보아서라도 그렇게 하겠다. 그날 밤에 주님의 천사가 나아가서 아시리아 군의 진영에서 18만 5천 명을 쳐 죽였다. 다음날 아침이 밝았을 때에 그들은 모두 주검으로 발견되었다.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그곳을 떠나 니느웨 도성으로 돌아가서 머물렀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자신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예배하고 있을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다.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을 묵상하시나요?
오늘 본문 말씀은 앗수르의 산헤립의 위협 가운데에서 여호와에게 구원을 간구하였던 히스기야 왕에게 마침내 여호와의 음성이 전달됩니다. 앗수르의 산헤립 왕은 유다의 히스기야를 위협했습니다. 당시 앗수르의 군사력이 얼마나 강력했는가에 대한 것은 산헤립은 많은 병거를 이끌고 험난한 여러 민족의 땅을 정념했음을 자랑하고 있는 본문 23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오르기 힘든 여러 산 꼭대기를 정복했고 레바논 깊은 숲에 들어가 레바논의 명물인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었습니다. 앗수르 왕들의 비문에는 니느웨의 궁궐과 집 건축물에 쓸 목재를 공급하려고 여러 왕들을 징집했음을 기록했습니다. 산헤립의 원정 범위는 사람의 발이 닿지 않는 먼 곳, 레바논의 무성한 수풀 속까지 제한이 없었고 그가 이방 땅들을 파서 물을 마시고 이집트를 누비며 강물을 말렸다라는 것은 수로의 차단 전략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단한 군사적 업적에 대해서 산헤립 왕은 스스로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러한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산헤립이 누리던 모든 영광은 여호와의 주권 아래 놓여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산헤립의 영적 무지와 교만을 책망하시면서 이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이야기하시는데 유다의 무력한 백성이 산헤립을 비웃고 그를 조롱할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산헤립의 영적 무지와 교만으로 그가 비방한 대상은 다름이 아닌 이스라엘의 거룩한 여호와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 강성하다고 자부했던 산헤립도 결국에는 비참한 최후가 선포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악인이 당장에 형통함이 있어 보일지라도 그것조차 여호와의 계획 가운데 주어진 것뿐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여호와를 의지해야 합니다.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거대한 산인 앗수르의 산헤립을 만나게 되었을 때 히스기야가 다시 한번 여호와 앞에 나아가 간구했고 마침내 그의 기도를 응답하신 여호와를 보게 된 것과 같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겪게 되는 관계의 어려움이나 직장의 문제 혹은 가정에서 겪게 되는 불화나 개인에게 주어지는 이슈가 닥치었을 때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마음을 돌이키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찌해야 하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을 때 겸손한 마음으로 여호와 앞에 나아간다면 여호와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이고 때에 따라서는 본문 35절에 나오는 말씀과 같이 밤에 여호와의 천사가 아시리아 군대 18만 5천 명을 치게 되는 사건과 같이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에서 가능케 하시는 여호와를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2024년 하반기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은 흘러가고 살아나며 그리고 재창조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 앞으로, 다시 한번 기도의 골방 앞으로 나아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여호와를 쉬지 못하시게 함으로써 여호와의 재창조의 역사를 맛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